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. 오늘 제가 여기 특별히 온 것은요, 어느 한 지점인데요. 안개무라 할까요? 설무라 할까요? 눈하고 섞어서 몇 년 만에 이렇게 처음으로 제가 이러한 경치를 만나게 됩니다. 하나의 이렇게 사진 한 장은 동영상으로 다 들어가지를 못해요. 멀리서 지금 살짝 살짝 제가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십시오. 얼마나 아름다운 경치인지. 이러한 경치를 배경으로 제가 이렇게 사진을 찍습니다만은 저 아름다운 산하에는 얼마나 아름다울까 생각해 봅니다. 요즘 하나님 은혜 가운데서 제가 중국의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 스포츠를 가지고 장난치면 안 됩니다. 여러 가지 할 말은 많습니다만은 한복을 가지고 장난쳐도 안 돼요. 민족의 고유 의상이잖아요. 그리고 뭐 김치나 음식 가지고도 그렇습니다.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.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고 짧습니다. 짤막하게 짧을 수밖에 없는 것은 이 아침이 되면 이것이 다 사라질 것입니다. 감사를 드리고 여러분에게 이 동영상과 함께 이 사진을 올려드립니다. 오늘도 건강하세요. 중국도 바른 자세로 살게 되길 바랍니다. 동북 긍정이나 그건 버리고요. 독도도 우리 땅입니다. 바로 본래 제자리로 다 각국 세계 나라가 돌아가기를 바랍니다. 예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. 아멘.